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에이브코인에 대한 눌림목 반등을 준비하셔라. 그리고 네, 팔만 구천 원 구간에 과거에 이제 돌파했었던 구간을 다시 탈환했을 때 얼마까지 여러분들이 추가 수익을 누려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우리 분석 영상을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코인 시장에서는 어, 수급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그동안에는 한 몇 달 정도 거래량이 없었는데 최근에 비트 상승장의 주말 동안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거는 자, 돈 들어온 자리를 이탈하지 않을 경우, 즉 우리 네 시간 분봉상 요 칠만 육천 원 가격과 그리고 한 시간 분봉상 자, 요 돈 들어온 자리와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한 자, 칠만 육천, 칠만 칠천 위 가격대를 깨지 않을 경우에는 자, 눌림목 추가 이탈 이후에 추가 낙폭의 가능성보다는 자, 돈이 들어왔고 그 돈 들어온 자리에 눌림 가격에서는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V자 반등이 나올 때 이 반등 타점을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혹은 신규 매수, 저점 매수 기회로 잘 활용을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의 구간에서는 자, 요 장기 이평 라인대가 십오 분 봉상 팔만 천 원 가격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점을 다지고 반등 나왔던 자리가 팔만 이천오백 원 가격이고요. 그래서 밑으로 분봉상으로는 자, 팔만 천오백 원과 팔만 이천오백 원 지지선 대응하시고, 일봉상 크게는 네, 칠만 육천 원, 칠만 칠천오백 원 가격 기준으로 네, 보유 가능하다. 자, 위 가격과 그리고 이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자, 돈 들어왔고 돈 들어온 자리에 눌린 가격에서는 오히려 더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틀 정도 가-, 위에서 많은 가격 조정이 있었지만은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을 전망하면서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제시해드린 요 핵심 지지 변곡점 가격에서는 자, 저점 매수, 그리고 물리신 분들이 계시다면 추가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과거에 이제 고점에 이제 매물대에 물리신 분들, 네, 이번에 네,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자, 그 전부터 고점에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은 자, 이번 조정 구간 반등하는 시점에 이제 매수세가 심상치 않으니 평단가를 미리미리 충분히 낮춰 놓으시고요. 다음번 추가 상승 분출 과정에서 여러분들 익절 기회 잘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구간에서는 자, 위로 요 칠만 구천 원 가격 정정하겠습니다.
자, 제가 팔만 구천 원 가격, 자, 팔만 구천 원 가격, 자, 요 가격을 잠시 분봉으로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요 팔만 구천 원 가격을 이탈하면서 지금 팔만 구천 원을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근데 과거에 이탈하고 저항 라인이었던 팔만 구천 원 위로 올라서는 순간에는 다시 한번 위로 어디까지 상방이 열린다. 과거의 저항대인 십만 원까지 추가 상방이 열리게 되고요. 이 십만 원 가격을 돌파한다면 네, 어디까지? 우리 큰 그림에서는 십일만 원, 십일만 오천 원, 그리고 십이만 원 가격 요 수준까지 여러분들 네, 추가 목표가 대응 네, 열려 있으니까요. 네, 밑으로는 네, 핵심 지지라인 안 깨고 위로는 네, 단기적으로는 십만 원 돌파하는지, 돌파한다면 돌파 이후에 추가 시세를 여러분들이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요 매물대를 자, 강하게 또 소화하면서 돌파하느냐, 아니면 그냥 그저 그런 거래량으로 시세는 나왔지만 여기서 차익 떨어지는지를 가늠해서 매도할지 아니면 더 들고 갈지를 판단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팔만 구천 원, 돌파 시 일 차 십만 원, 이 차 십일에서 십이만 원 가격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요 십이만 원 매물대를 자, 여기 거래량 없죠. 자, 금방 잡아먹으면서 돌파한다면 우리 일봉상으로 네, 더 큰 영역대까지의 네, 추가 상방도 네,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니까 자, 에이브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네, 앞으로 에이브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 계속해서 함께 업데이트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천 문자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드릴 거고요. 그렇게 가이드라인 제시해 드렸던 코인들이 자, 유월 달에도 이제 상승장과 맞물리면서 네, 굉장히 좋은 투자 수익의 결과로 네, 수익의 기회로 이제 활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백만 원 정도 여러분들 계속 매일 수익을 챙길 수 있다면 매매를 하시겠습니까? 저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있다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 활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수해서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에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그리고 고점에서 꺾일 때 매도 타점 공유해드리고, 빠졌다 반등하는 D 구간에서의 또 재공략 기회들도 같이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매수 매도 타점 잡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크게 들고 갈 수 있는 코인들이 어떤 코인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수백 프로, 수십 프로 큰 상승을 목표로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미리미리 공부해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아까 도입부에서도 이야기를 드렸다시피 비트가 한번 무너졌다 반등하면은 요 자리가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의 이만 육천, 이만 칠천 달러를 안 깨고 반등하는 요 구간에서의 큰 폭등 시세도 같이 어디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그리고 마지막 골파기하고 반등할 때 이런 자리에서의 수백 프로 급등 시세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과거 앱토스 코인처럼 자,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그리고 마지막에 기간 조정 거치다가 무너졌다 반등하는 요 골파기 자리에 D 구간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플러스 최소 오십에서 많게는 수백 프로 큰 수익 챙길 수 있도록 제가 매수 타점 언제 비트가 무너졌다 반등하는 타점에서의 기회들을 계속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자, 에이브 코인도 지금 올라가는 과정 그리고 뭐 추가 낙폭 가져가는 과정에서 네, 우리 실시간 대응 전략들 단타 대응하시고 나중에 비트가 꺾여서 에이브 코인도 무너진다 하면은 또 바닥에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 제가 추천, 네, 타이밍, 매수 타이밍 또 점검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우리 에이브 코인의 신규 진입기를 노려보시는 분들도 우리 카톡방에서 좋은 결과물들 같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에이브 코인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에 대한 업데이트는 네, 소통방에서 이야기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소통방에서 에이브 코인 고점 매도 진행하시고 이번에 또 재공략 하시는 분들은 네, 또 앞으로 네, 제가 또 매도 타점들 그리고 어느 구간 돌파하는지 저항받는지 지켜주는지 이탈하는지 반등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라는 것들을 조금 더 발빠르게 네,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